안녕하세요. 오늘은 기관에 실습하는 친구들, 선박에 이제 가면 뭘 해야 될지, 뭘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average로 조금 무난하게 어떻게 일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희 기관부 같은 경우는 모두 다 데이 워크를 뛰어요. 이 데이 워크가 뭐냐 하면 그냥 낮에만 일해요. 보통 데이 워크 시간이 8 to 5예요. 근데 8 to 5인데 이렇게 일하는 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제 스타일이 좀 달라서 그런데 보통 기관부는 7시 45분 이전에 오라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08시 한 05분까지 툴박스 미팅하고 티타임을 가져요. 그 다음에 작업 지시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8시 5분부터 10시까지 작업을 해요. 이게 날씨가 덥고 작업 상황에 따라 이 유동성이 약간은 있어요. 그 다음에 10시부터 10시 30분까지 티타임을 가져요. 티타임을 가지면서 작업 진행 상황을 조금 보고받아요. 그 다음에 10시 30분부터 11시 한 20분까지 일을 해요. 왜냐하면 요게 어떤 기관장님은 45분까지 일해라, 40분까지 일해라, 아니 50분까지 일해라. 그런데 저는 11시 20분에 마치는 이유가 기관부 날씨 더울 때 땀 엄청 흘리거든요. 그래서 땀 냄새 나면서 밥 먹는 거 저는 되게 싫어해서 올려놓고 샤워하고 밥 먹으라고 해요. 자, 이게 이제 오전 일과예요. 오전. 그리고 이제 오후 일과를 알려드릴게요. 이제 밥을 다 먹었어요. 밥을 다 먹고 이제 한 12시 한 40분쯤에 내려와요. 그래서 이제 티타임하고 13시까지 티타임을 해요. 다시 툴박스 미팅 한번 하고 그 다음에 13시부터 또 작업을 해요. 그 다음에 15시까지. 그 다음에 티타임을 해요. 그러면 15시부터 15시 30분까지 물 한 잔 먹고 이제 부원들은 나머지 일 좀 하고 사관들은 15시 30분부터 16시 30분까지 UMA를 돌아요. UMA라는 게 우리가 이제 무인화 당직을 들어가기 전에 순찰을 한번 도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1시간씩 도는 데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순찰을 거의 저는 순찰을 엄청 잘 돌거든요. 그냥 매일 그냥 순찰 계속 돌아요. 그냥 한 시간 간격으로 돌아서 그렇게 조금 뭐 irregular한 거 없으면 이제 좀 빨리 돌고 나머지 일, 과업 뭐 서류 같은 거 좀 하라 해요. 뭐 서류 같은 거 마무리하고 6시 반에 이제 마치는 걸로 해요. 자, 이게 이제 기관 실습생 하루 일과예요. 그러면 저녁에도 뭐 기관 사관님들 당직 쓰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전에는 제 때만 해도 막 그냥 노예처럼 일을 했어요. 왜냐하면 다 시키니까. 근데 그게 좋은 게 계속 저는 정보를 엄청 받아 먹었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법이 바뀌어서 저희 실기사들 8시간 이상 하루에 8시간 이상 일 시키지 말래요. 그리고 토, 일, 빨간 날 일 시키지 말래요. 그리고 밤에 일 시키지 말래요. 그래서 저희 이제 이게 일도 중요하지만 저희 이제 실기사들이 만약에 우리가 이제 다 회사 규칙도 있고 있잖아요. 뭐 회사 규칙도 있고 학교에서도 이제 회사에 말을 해요. 토요일, 일요일 날 일 시키지 말고 빨간 날 일 시키지 말고 밤에 일 시키지 마라. 근데 만약에 실기사를 토요일 밤에 우리가 급하다고 일을 시켰어. 왜냐하면 토요일 밤에 엔진이 퍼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때 실기사가 다쳤네? 그러면 진짜 회사도 난감한 거예요. 회사도 난감하고 저도 난감하고 기관 사관도 난감하고. 그 이유가 그 뭐지? 규정, 규칙으로 못을 박아놨는데 왜 일을 시켰냐 라고 물을 거고, 학교 입장에서 학교랑 그 학생 부모님 입장에서는 왜 우리 아들 규정에 안 맞게 일을 시켰냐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트렌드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빨간 날 밤에는 일을 안 시킬 거예요. 근데 가는 데마다 스타일이 다 다를 거예요. 밤에 일을 시키거나 토요일, 일요일 빨간 날 일을 시킬 수도 있어요. 지금 저희 배에 필리핀 실기사 타고 있거든요. 필리핀 실기사는 토요일 날 4시간 일해요. 그리고 빨간 날, 밤, 일요일 없이 일을 시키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입출항이다. 그리고 뭐 bunkering이다. 그러면 일을 시켜요. 왜냐하면 필리핀 학교에서는 그런 거를 약간 문제를 안 삼더라고요. 그리고 또 물어봐요. 물어보고 또 그 필리핀 친구한테 니 지금 이런 상태인데 데이 워크만 뛸래? 아니면 더 이렇게 일을 시켜주고 내가 그 대신 내가 더 많이 알려줄게 하면 더 많이 알려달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서약서 하나 쓰고 내가 일을 시키고 더 가르치겠다는 서약서를 하나 써놔요. 혹시나 사고 나면 이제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근데 사고는 안 나죠, 솔직히. 왜냐하면 제가 계속 옆에서 붙어서 가르치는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돌아갈 거예요. 자, 그리고 하여튼 이게 기관 실습이든 항해 실습이든 다 사람 인간관계예요. 인간관계. 사회생활이고 인간관계예요. 이게 뭐 규정이 이렇게 됐다라고 해서 딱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약간 유도리 있게 해요. 만약 한국 친구가 와서 만약에 기관장님 좀 배우고 싶습니다 하면 그냥 밤에 좀 내려와 가지고 컨트롤 룸에서 같이 파이프라인 잡고 하긴 해요. 하긴 하는데 이게 요즘에는 워낙 뭐 다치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몸을 선원들이 사관님들이 몸을 좀 많이 사릴 거예요. 그런 게 예전이랑 요즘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는 한 모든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